587평의 토지 갖춘 조용한 숲세권의 도로 접근성 좋은 프라이빗한 전원주택. 고칠 거 고치세요. 금일부로 8천만원 가격이나 이제는 땅값도 세일합니다. 주택은 그냥 고쳐서 쓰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있는 그대로 말하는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강하면 한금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금일 소개해드릴 매물은 587평의 토지 갖춘 조금만 손 보시면 10억 원 이상의 가치를 가진 전원주택인데요. 우리 주택 계획관리 지역 내에 위치한, 자, 대지가 348평 그리고 임야 낭떠러지가 239평으로 이루어져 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입지 조건 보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지를 보시면 앞쪽으로 주도로가 250m 정도 되는데요. 자, 편안하게 약간만 올라오시면 된다. 그리고 강하면 생활권이라든지 마트, 학교가 차량 8분, 서울 잠실역 기준 45km 거리에 서울 접근성까지 우수하다. 자, 우리 주택 앞쪽으로 옆면인데요. 자, 굉장히 이제 이렇게 자연석으로 해서 예쁘게 예쁘게 성토해서 쌓아 올리셨다. 자, 바깥쪽으로는 이제 소나무까지 해서 굉장히 시크릿한 주택이다. 그리고 이제 옆면으로 들어오시면, 자, 대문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콘크리트로 해서 예쁘게 포장을 해 놓으셨는데요. 자, 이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자, 3분의 2, 그렇지 않으면 3분의 2 정도가 우리 땅이다. 그리고 나머지 콘크리트 이쪽 들어오는 입구는 옆면 옆에 이제 야산이 있는데 이쪽 토지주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정문을 대문을 만드시면서 기존에 이제 성토해 놓으시면서 집 지으시면서 이렇게 양쪽에서 쓸 수 있게 이렇게 콘크리트로 해서 도로를 만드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들어오는 입구는 반틈은 우리 땅, 그리고 반틈은 옆 토지주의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앞쪽으로 이제 높게 성토된 곳으로 해서 주차 박스 만드셔도 되고 옆면으로 해서 이제 주차장을 만드셔도 되는데 그냥 이대로 쓰셔도 옆 토지하고 같이 쓰셔도 굉장히 좋겠다. 옆쪽에 이제 아무래도 주택이 들어서기는 쉽지가 않기 때문에 이대로 쓰시면 좋겠고요. 자, 먼저 앞쪽으로 이쪽 앞쪽으로 오시면은 자, 넓은 잔디마당 정원을 만나실 수 있는데요. 자, 우리 토지가 총 587평이다. 그리고 이제 대지만 해서 348평이기 때문에 정원은 앞, 뒤 해서 널찍하게 이렇게 만나보실 수가 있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자, 소나무 그리고 잣나무까지 해서 굉장히 넓은 토지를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아래 토지는 또 단이 굉장히 낮게 형성이 되어 있다. 경계는 오시는 분은 확실하게 뚜렷하게 잘 보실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이제 주택 보이는데요. 자, 이번에 솔직히 이제 우리 주택 같은 경우 8천만 원 가격 인하되면서 고칠 거는 고치셔도 되는, 그리고 이제 토지 자체가 이쪽이 우리 토지가 지금 계획관리 지역 내에 안착해 있는데 토지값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온 매물이다. 자, 주택은 손볼 거, 찬찬히 들어가면서 말씀드리겠지만 손볼 거는 손 보셔라. 자, 주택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쪽으로도 정원이 굉장히 넓게 뻗어 있는데요. 들어오는 입구 쪽에 정원, 그리고 주택 앞으로 넓은 정원, 그리고 옆쪽으로는 지금 현재 이제 잔디가 이제 올라와 있는데, 이쪽은 기존에는 텃밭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서 텃밭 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널찍하게 쓸 수가 있는데요. 자, 이쪽 주택 옆면 우측편으로 오시면 이렇게 넓은 또 정원이 갖추고 있다. 자, 이쪽 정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크릿한 정원 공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쪽으로 오시면 처음에 이제 서두에 우리 토지가 587평이라고 했는데요. 자, 대지만 해서 348평, 그리고 임야가 239평인데, 자, 임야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이렇게 낭떠러지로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 아래쪽으로 해서 낭떠러지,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정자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자, 이쪽에도 이제 낭떠러지 아래로 해서 이렇게 기소를 해서 정자를 또 이렇게 마련을 해 두셨어요. 이쪽은 어느 정도는 지금 현재 청소를 하시면 쓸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의 매물 총 587평, 건평 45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5억 7천만 원에 나온 급 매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 주택 2007년 10월 준공의 단단한 저족 벽돌 구조인데요. 자, 심야 전기 보일러 그리고 지하수 정화조를 사용 중에 계십니다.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깔끔하게 어느 정도는 들어오실 때 매도인께서 리모델링을 하셨다. 지금 현재 고칠 거라든지 이제 제가 고치라고 했는데요. 지금 보시면 데크라든지 그 앞쪽으로 해서 들어오는 곳 약간의 비세는 곳이 있는데 그쪽 정도만 투자를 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자, 이쪽은 안 바뀌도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이쪽이 이제 주차장 공간 반틈 정도는 우리 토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돌아오 들어오시면 지금 한 바퀴 주택을 보면서 돌았는데요. 굉장히 넓은 정원 텃밭을 가진 주택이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주택 좌우로 해서요. 자, 이런 산세 조망은 기가 막히다. 자, 주도로에서 가깝지만 시크릿 하면서도 이렇게 산세 조망을 갖춘 주택 만나보기 쉽지 않다. 주택 보시면은 앞 그리고 좌우로 해서 굉장히 넓은 정원, 화단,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공간을 갖추고 있다. 이제 주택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보시면은, 자, 이번에 이제 가격 인하를 하시면서 고칠 거는 고쳐라, 집주인께서, 매도인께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자, 데크는 들어오시는 분이 보시면은 고쳐야 된다. 그리고 지붕 같은 거 이렇게 물받이 이런 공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손 보시고 오셔라. 그 의미에서 이제 8천만 원 정도 가격 인하를 해 주셨다. 자, 보시면은, 야, 자, 산세, 이런 시크릿한 공간에 산세 조망 기가 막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서 우리 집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보시면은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지금 현재는 매도인께서 자주 못 오시기 때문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이쪽에 벽면이라든지 지붕 같은 경우 약간 손보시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이 주택 자체가 저족조, 저족 벽돌 구조인데 안쪽에는 이렇게 나무, 편백나무로 시공을 하셔서 편백향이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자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넓은 거실 공간. 지금 현재 보시면은 양쪽으로 해서 이렇게 큼지막한 창호를 빼 놓으셨기 때문에 개방감은 끝내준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이렇게 보시면 이 창호 옆으로가 이렇게가 정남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보시면 동서남북에서 이렇게 큰 창호를 빼 놓으셨는데, 자, 앞쪽으로 보는, 자, 숲세권의 view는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픽스 창호를 빼 놓으셨기 때문에 채광은 끝내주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옆면으로도 보시면은, 자, 이쪽 문을 여시면, 자, view, 정원 view. 자, 양쪽으로 해서요. 야, 끝내준다, 이렇게 보시면 개방감이 무엇보다도 좋다. 그리고 이제 뒤쪽으로 도시면, 자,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자, 주방. 그리고 그 옆쪽으로 자, 냉장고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제 이쪽 주방 뒤쪽으로 해서 이쪽에 지금 현재는 이사를 가시려고 매도를 하시고 이번에 가격 인하를 하시면서 매도를 하시면은 가시려고 이미 짐을 이렇게 정리를 어느 정도 해 놓으셨는데요. 굉장히 넓은 이런 다용도 공간을 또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방 그리고 거실까지 해서 조금만 손 보시면은 깔끔하게 10억 원 이상의 가치가 있는 주택이다. 자, 앞쪽으로 오시면은 자, 이쪽이 욕실, 공용 욕실 공간, 그리고 그 옆쪽으로 해서 자, 방 하나의 공간. 그렇게 작은 방이지만 좁지는 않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 또 다른 방 하나의 공간. 그리고 이제 마지막 앞쪽으로 오시면 안방, 넓은 안방 공간. 자, 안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도 있는데요. 굉장히 널찍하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다. 그리고 안방 뒤쪽으로 도시면 이쪽에 이제 붙박이장. 자, 붙박이장. 그리고 그 옆으로 안방 욕실까지 갖추고 있다. 자, 오늘의 매물 총 587평, 건평 45평에 중요한 매매가가 5억 7천만 원에 나온 특급 매물. 항상 내가 좋으면 남도 좋습니다. 587평의 넓은 토지 갖춘, 그리고 조용한 숲세권의 도로 접근성 좋은 프라이빗한 전원주택 원하시는 분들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감사합니다.